안녕하세요. 저는 관절전문병원 류마티스내과의 오지민 약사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류마티스 내과에서 다루는 질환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다들 편안하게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과에 대한 명칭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소화기내과, 심장내과, 내분비내과, 순환기내과 이렇게 다른 과들은 우리말로 한자이긴 하지만 이렇게 풀어 쓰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류마티스 내과는 rheumatology라는 말에서 그냥 그대로 가져왔는데요. 적절하게 풀이할 만한 말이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혹자들은 이제 해결 안 되는 이상한 무서운 괴질로 이렇게 풀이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해결 안 되고 무시무시한 질환만 다루는 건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류마티스 내과를 전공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것은 환자분들이 본인의 증상에 대해서 제대로 진단도 받지 않으려고 하고 진단이 된다 하더라도 치료하는데 거부감을 가지고 계신다는 거였고요. 그리고 그보다도 더 안타까운 거는 이렇게 관절염의 경우에는 지네를 먹으면 낫는다, 고양이를 먹으면 관절이 좋아진다, 이런 주변의 말을 듣고 이런 치료에만 의존해서 점점 더 악화되는 거를 지켜보는 게 제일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양대 류마티스 병원하고 코메디닷컴이라는 매스컴하고 손을 잡고 13가지 류마티스 질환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하고 제대로 알자는 그런 건강 칼럼을 13회에 걸쳐서 연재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저희가 다루는 질환에 대해서 하나씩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그림 누가 그린 그림인지 다 아시겠죠? 화법이 워낙 특이해서 르누아르 그림인 걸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는 르누아르의 자화상입니다. 르누아르가 류마티스 관절염을 앓았다고 합니다. 근데 질환을 극복하고 멋진 그림을 그려낸 것처럼 류마티스 관절염은 조절되는 질환으로 여러분이 일상생활을 잘 영위하면서 가지고 계신 직업을 포기하거나 그런 일 없이 잘 지낼 수 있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사진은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 초기의 사진인데요. 먼저 이상으로 보이는 부분이 이 부분이시죠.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초기에 이제 오해하고 있으신 부분은 이렇게 붓는 증상이 나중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냐라고 오해를 하시는데요. 류마티스 관절염이 맞다면 초기에 이렇게 관절이 붓습니다. 그래서 손 관절을 세 부분으로 나뉘는데요. 이 부분, 이 부분, 마지막 관절이 되겠는데요. 류마티스 관절염은 전형적으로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붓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침에 제일 불편하게 붓게 되고요. 손 전체가 붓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마디에 있는 살 부분만 통통하게 붓습니다. 그래서 염증이 심하면 겉으로 보기에도 뻘겋게 보일 수 있고 손등으로 만져보면 후끈후끈 열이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어쩌다가 잠깐 있다 마는 것도 저희가 그냥 괜찮다고 보는데요. 손의 여러 관절에서 이렇게 붓는 증상이 한꺼번에 나타나면서 과거에는 이런 증상이 6주 이상 계속되면 류마티스 관절염을 의심했었는데요. 꼭 6주가 아니더라도 다른 증상이 류마티스 관절염에 합당하다면 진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손, 왼손 되게 대칭적으로 붓게 되고요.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이 초기에 진행이 잘 안 되고 2년 정도 지속되면 이렇게 관절이 변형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변형되는 것은 아니고 염증이 지속적으로 조절이 안 된 경우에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고요. 이런 변형이 있는 환자의 엑스레이입니다. 그래서 이제 관절이 손상이 되고 뼈의 변형이 일어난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제 생로병사나 명의나 뉴스를 통해서 류마티스 관절염이 여러 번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또 우려되는 것은 이제 아주 좋아진 경우나 이렇게 아주 심하게 관절에 변형이 온 경우 양 측면만 너무 부각이 돼서 환자분들이 또 오해하지 않으실까 그게 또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제일 궁금하신 게 류마티스 관절염을 어떤 때 의심해야 할까 하는 것일 텐데요. 1시간 이상 지속되는 조조강직이 있으실 때 의심할 수 있습니다. 조조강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밤에 주무실 때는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염증이 그대로 쌓여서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불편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먹이 꽉 쥐어지지 않고 뻣뻣하고 불편한 증상을 말하고요. 퇴행성 관절염이나 다른 관절염 때도 이렇게 조조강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1시간 이상 지속된다면 류마티스 관절염을 한번 의심해봐야 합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오른손, 왼손 대칭적으로 붓고 손 여러 관절이 아프시다면은 류마티스 관절염을 한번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조기 진단이 중요하다고 요즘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조기 진단이 중요하다면은 빨리 진단해서 좋은 치료가 있어서 진행하는 걸 막아줄 수 있기 때문이고요. 요즘은 TNF 길항제라는 주사 치료가 나와서 경구약으로 효과적이지 않았던 분들도 주사 치료로 효과적으로 류마티스 관절염을 조절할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 병원에서도 약제과에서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지금 TNF 길항제를 쓸 수 있게 됐습니다.
다음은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이 이 부위, 이 부위에 흔히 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퇴행성 관절염은 이 마지막 손가락 마디에 흔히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누구나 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대개는 이제 관절이나 뼈가 나이 들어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가족력도 영향이 있을 수 있고요. 제일 안 좋은 게 손을 많이 쓰는 동작, 그래서 손에 힘을 꽉 주게 되는, 비틀어 짜고 병마개 따는 이런 동작을 반복해서 하시는 경우에는 저렇게 마지막 마디 뼈가 굵어질 수 있고요. 퇴행성 관절염 초기에 이렇게 뼈가 굵어지기 전에는 마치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관절이 붓고 겉으로 보기도 빨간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조조강직도 나타날 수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1시간 이상 지속되는 경우는 드뭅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릎의 퇴행성 관절염이 심한 환자분의 엑스레이 사진인데요. 이런 까만 틈새가 연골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연골이 대칭적으로 잘 유지가 되어 있어야 하는데 이 가운데 부분이 무릎 안쪽이 되겠고 이쪽이 바깥쪽이 됩니다. 그래서 주로 안쪽이 체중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연골이 다 닳아서 거의 뼈끼리 붙어있는 사진이고요. 이제 무릎의 퇴행성 관절염을 앓고 계시는 분들이 옛날보다 본인의 무릎이 굵어졌다고 얘기를 하실 텐데, 이게 원래는 없던 뼈들이 퇴행성 변화로 옆으로 자라나서 뼈가 손마디처럼 굵어지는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는 류마티스 관절염하고 퇴행성 관절염을 다 구분하실 수 있으시겠죠? 네. 다음은 통풍인데요. 이거는 통풍 환자분들이 엄지발가락이 붓고 아픈 것을 이제 그림으로 그린 건데 딱 보기만 해도 많이 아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호의호식하는 왕들한테서 생기는 병이다 해서 왕의 병이라고도 불렸고요. 병 중에서도 통증 정도로 따지자면 제일 아프다 해서 병 중의 왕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전형적으로는 이렇게 엄지발가락 중간 마디 말고 긴 뼈랑 이어지는 이 마디가 퉁퉁 붓고 빨개져서 이제 손도 못 대게 아프게 됩니다. 그래서 응급실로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중년의 남자분들이 음주를 하시고 또는 이제 많이 걷고 나서 자다가 새벽에 아파서 깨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성 통풍으로 증상이 있어서 오시면 저희는 이제 콜키친이나 진통소염제, 스테로이드 같은 약으로 이런 염증을 좀 가라앉히는 치료를 하고요. 이런 증상이 반복적으로 있으셨고 요산이 아주 높은 분들은 요산 내리는 치료를 아픈 것과 상관없이 꾸준히 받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 통풍이 반복적으로 반복되고 요산 조절이 잘 안 됐던 분들은 관절에 요산이 쌓이는 것을 떠나서 피부 밑에도 이렇게 요산 결정이 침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손 부분이나 복숭아뼈처럼 이렇게 하얀 물질이 보이실 텐데요. 이게 통풍 결절이라고 하는 것이고, 겉으로 이렇게 새 나오는 경우에는 하얀 치즈가, 치약이 나오는 것 같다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통풍은 이런 결정을 녹이려면은 평소에 꾸준히 요산 내리는 치료제를 복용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조절이 잘 되신다면은 이런 덩어리들이 크기가 줄어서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류마티스 내과적으로 약으로 치료하는 병이고요. 수술하는 경우는 아주 드물어서 피부에 문제가 있어서 이런 치즈 고름 같은 것들이 계속 나온다. 그래서 이제 뼈까지 문제가 되는 경우나 아니면 이제 이런 부분 발등 같은 데 생겨서 신발 신기가 어렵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는 경우에만 덜어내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루푸스도 한두 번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전형적으로 젊은 여자한테서 생기고, 루푸스라는 말의 기원이 늑대라는 것에서 온 말입니다. 그래서 볼하고 코에 생기는 이런 특징적인 나비 모양 발진이 늑대 얼굴을 닮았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고요. 이 발진은 특징적으로 코하고 입 사이에 이 주름은 침범하지 않는 특징이 있고 햇빛을 받으면 더 안 좋아집니다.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루푸스 환자에서도 나타날 수 있는 증상으로 레이노 증후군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추위에 노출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손이 경계가 뚜렷하게 이렇게 하얘졌다가 파래졌다가 빨개지는 색깔 변화를 겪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원인 모르는 경우가 가장 많지만 이제 젊은 여자에서 생겼다거나 다른 증상이 동반돼 있으시면 레이노 증후군이나 전신성 경화증 같은 병이 있지 않나 한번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생기는 이유는 원래 추위에 노출되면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심장이나 콩팥 같은 중요한 장기에 혈액을 보내기 위해서 누구나 손혈관이 수축이 되는데요. 그게 이제 지나치게 과도해서 생기는 병이고 다른 류마티스 질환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은 한번 류마티스 내과 방문하셔서 검사를 받아보실 필요가 있으시고요. 이거는 저희가 다루는 질환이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해서 우리 몸에 자가 항체 등으로 인해서 우리 몸을 우리가 공격하는 그런 면역체계 이상이 온 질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신에 어디에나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루푸스의 경우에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을 인터넷 기사에서 이제 도식화한 그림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염증이 있으면 빈혈이 생기실 수도 있고 루푸스 환자분들은 머리카락이 막 가늘어지면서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여드린 레이노 증상이나 입이 움푹 패이면서 허는 구강 궤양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햇빛을 받으면 과민 반응이 나타나고 이제 루푸스 증상 중에서도 콩팥을 침범하면은 예후가 가장 안 좋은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그런 경우에는 소변 검사를 했을 때 단백질이 검출될 수도 있습니다. 관절이 붓고 아프실 수도 있고 젊은 여자에서 뭐 감기나 다른 원인 없이 그냥 열이 난다 하면은 루푸스를 한번 의심해 볼 수도 있습니다. 또 이유 없이 피곤하거나 피부에 반점이 돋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다루는 대부분의 질환이 여성에서 호발하는데요. 강직성 척추염은 젊은 남자에게서 잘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과거에 강직성 척추염을 설명하는 사진이고요. 이렇게 이제 허리나 엉치 쪽에 통증이 있어서 강직성 척추염이 조절이 되지 않으면 원래 척추에 있는 이런 굴곡이 사라지고 평평해집니다. 그리고 앞으로 구부정하게 굽게 되고, 이건 아마 과거에 수술로 이렇게 교정을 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요즘은 이제 수술하진 않고요. 그 전에 그 류마티스 관절염 때 설명드렸던 TNF 길항제라는 주사 치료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강직이 일어나는 경우는 거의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직이 있는 환자분의 엑스레이를 찍어보면은 이게 허리를 앞뒤로 찍은 것, 옆으로 찍은 사진인데요. 요 까만 부분이 디스크가 들어있어서 허리를 좌우 앞뒤로 이제 구부릴 수 있게 되는데, 이 부분들은 뼈가 자라서 이제 그런 움직임이 제한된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척추를 대나무 척추라고 부르기도 하고 파이프처럼 보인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그 TNF 길항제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류마티스 관절염하고 강직성 척추염 환자분들 같은 그 질환이 있는 환자에서 질환이 막 안 좋은 상태에서 피검사를 했더니 그런 물질이 올라가 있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그걸 좀 줄여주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만들어진 주사 치료제고요. 그래서 이제 먹는 약으로 조절이 안 되는 환자 10명 중에 7명은 주사 치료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베체트병이라고 하는 거는 혈관염의 일종인데요. 혈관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있기 때문에 전신 어디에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베체트병으로 분류되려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입이 움푹 패여서 허옇거나 노랗게 끼는 증상이 1년에 서너 차례 이상 있으시면서 그 외에 포도막염이나 결절성 홍반, 그리고 이 퍼는 것처럼 밑에 성기 부위가 헐거나 다른 증상이 있을 때 의심할 수 있는데요. 포도막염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눈이 빨개지면서 흐릿해 보이고 눈 자체에 통증이 있을 수 있는 질환이고, 결절성 홍반이라고 하는 건 대개 이렇게 정강이 쪽에 동전만하게 빨갛게 생겨서 안에 몽우리가 잡히고 만지면 무지무지 아픈 그런 피부 병변입니다. 그리고 이제 패서지 반응이라고 해서 피 뽑은 자리가 덧난다거나 모기 물린 자리가 고름이 차듯이 덧나고 남보다 상처가 잘 안 낫는 분들도 한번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섬유근육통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대개 중년의 여자분들이 여기저기 아프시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고 이렇게 몸을 4등분해서 봤을 때 4군데의 통증이 3개월 이상 계속된다 할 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우울증이나 인지 기능이 떨어지거나 할 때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원인은 아직 뚜렷하게 잘 모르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중추신경계에서 통증을 받아들이는 그런 신호체계에 좀 혼란이 왔다고 생각하고 있고, 이제 특징적으로 이렇게 누르면 아픈 자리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18개의 압통점이라고 하는데요. 아프지 않을 정도로 눌러도 이제 소스라치게 놀라는 그런 걸로 저희가 이제 참고해서 진단을 하고, 섬유근육통을 진단하려면 대개 중년 여자분이시기 때문에 폐경 전후에도 여기저기 불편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닌지, 그리고 갑상선 기능이 올라가거나 떨어져도 여기저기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검사들을 통해서 다른 질환이 없는지 감별을 하고 나서 진단할 수 있습니다. 안구 건조 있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쇼그렌 증후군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눈물샘, 침샘 등의 염증이 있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안구 건조 증상이 있고, 이분은 이제 턱밑샘에 염증이 있어서 여기가 이제 퉁퉁 붓고 아프게 된 분인데요. 침샘에 염증이 있어서 침 분비가 잘 안 되고 충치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있다면 한번 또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밖에도 저희는 이제 재발성 류마티즘이라는 질환을 다루는데요. 이거는 통풍이랑 비슷하지만 통풍은 되게 무릎이나 발목, 발가락 그런 쪽에 오는 반면에 이제 손에도 올 수 있고 통풍보다 훨씬 경과가 짧고요. 안 아플 때는 말짱한 이제 재발성 류마티즘이라는 질환이 있고, 염증성 근염이라는 거는 윗팔이나 윗다리 쪽으로 근력이 서서히 빠지면서 스스로 머리 빗기도 힘들고 계단 오르기도 힘든 그런 질환입니다.
그리고 혈관염은 앞에서 이제 베쳇 설명드린 것처럼 외게너스 육아종이라는 그런 혈관염도 있고요. 전신성 경화증이라고 해서 피부가 딱딱해지면서 이제 소화기 침범해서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손가락 끝이 닳듯이 짧아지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레이노 증후군이나 다른 증상이 있지만 어느 류마티스 질환으로 잘 분류가 안 되는 경우에는 자가항체가 있다면은 혼합 결체조직 질환이나 미분류성 결체조직 질환이라는 질환도 있고요. 재발성 골연골염이라고 해서 이제 코끝이나 귀 같은 연골이 있는 부분에만 염증이 생겨서 문제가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다발성 류마티스성 근육통은 이제 우리나라에 흔하지는 않는데요. 되게 노인에서 어깨나 고관절 쪽으로 아침에 뻣뻣하고 불편하고 손이나 다른 관절이 붓는 그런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가 다루는 질환은 불치병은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원인이 아직 뚜렷하게 밝혀지지 않은 게 많은 만큼 치료도 어려운 질환이지만 이제 치료될 수도 있는 난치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료를 준비하면서 재밌는 그림이 있어서 가져왔는데요. 저희 루푸스 환자분들은 이렇게 자외선을 쬐면 질환 자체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이 유도돼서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의사는 이렇게 환자가 가는 길에 자외선을 막아주고 있는데 직접 그렇게 하진 못하지만 먹는 약이나 저희의 권고로 인해서 이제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콘서트를 가보면은 되게 이제 가수라는 직업이 되게 부럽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직접적으로 하는 일에서 환호와 사랑을 이렇게 받으면서 일할 수 있으면 얼마나 행복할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병원에서 하는 일도 콘서트랑 다르지 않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연주하는 분들이나 코러스 해주시는 분들, 조명 담당하는 분들처럼 여러분들이 이제 각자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주셔서 환자분들이 병원에 왔다가 만족하고 돌아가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감사드리고 금요일 저녁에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말씀드린 질환이나 증상에 대해서 혹시 본인이 그런 증상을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부모님이나 친지분들께서 그런 증상으로 좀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 계시면요, 저희 은영 선생님한테 허락을 받으시고 제 방에 오셔가지고 상담을 하셔도 좋고요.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성심껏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류마티스 내과에 대해서 또 류마티스 질환에 대해서 알게 된 귀중한 시간이었고, 죄송하지만 교육 중간에 나가신 분들도 계시고 처음에